안녕하십니까. 이번 좌담회를 주최하는 박태준 미래전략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김승환 포스텍 물리학과 교수입니다. 우리 연구소는 포스코 창립회장이자 포스텍 설립이사장이셨던 청암 박태준의 유지를 기리는 사람들의 뜨거운 열망을 모아서 2013년에 창립되었습니다. 연구소는 다가오는 미래 사회의 모습을 조망하는 한편 우리나라가 새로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 다양한 사람들의 뜻과 지혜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갈래로 우리 연구소는 미래 전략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를 수행하는 한편 그 결과를 포럼과 함께 사회와 공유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예고 없이 다가온 팬데믹이라는 특수 상황에 비추어 비대면 시대의 온라인 좌담회 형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수많이 회자되고 있고 또 더불어 살아가게 될 팬데믹, 어떻게 보면 모순적이죠. 세상을 멈추기도 하고 더 느려지게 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은 과학기술 혁신의 가속화와 함께 지금 세상을 더 많이 변화시키고 또 우리 모두를 미래 세상으로 더 빨리 달려가도록 만들 것입니다. 이 미래는 더 불확실하고 더 복잡한 세상이 될 것이며 그 양면성, 빛과 그림자도 더 선명해질 전망입니다. 이번 온라인 좌담회가 소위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멈춤은 비로소 보이는 것, 그 우리 인간이란 무엇인가, 사회는 어떻게 변해갈까, 또 지구촌의 지속 가능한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러한 근원적인 질문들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보는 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시리즈를 통해서 현 시대의 우리에게 가장 큰 화두가 되는 이슈들에 대해서 계속 깊이 있게 접근하고 더 나은 미래에 대한 전략을 수립하는 데 우리 연구소가 늘 한 발 앞서가기 위해서 노력하겠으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 특별 온라인 좌담회 첫 발을 내린 데 있어서 팬데믹 등 여러 난관도 있었지만 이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데 함께해 주신 이 분야 최고의 저명한 석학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온라인 좌담회 시리즈가 석학들과 앞으로 펼쳐낼 흥미진진한 여정이 코로나와 더불어 변화하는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기를 바라며 기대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